우리의 얼굴에 하나님의 얼굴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을 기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샘 주시옵소서.
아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십팔 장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예수님께서 이 말씀은 낙심할까 봐 기도하라. 누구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예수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오늘 이런 말씀을 비유로 우리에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절 삼 절 봅니다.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예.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한 재판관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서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유는 알아듣기 쉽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하는 겁니다. 비유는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는 거죠. 근데 이 비유의 내용은 어떤 도시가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관이 있었다. 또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었는데 그 과부가 자주 그 재판관에 가서 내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서 하되. 그러니까 이 과부가 뭐 힘이 있겠어요? 남편이 있어야 힘도 있지. 혼자 사니까 힘도 없지. 뭐 더 나아가서 뭐 돈도 없고 아주 연약한 그런 어떤 이 모습을 이렇게 과부를 들어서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 과부가 한 마음에 상처가 있는 거예요. 원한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재판관에게 가서 자주 간 겁니다. 재판관에게 내 문제를 좀 풀어달라. 여러분, 그런 일이 이 세상에도 있습니다. 억울한 일 당하면은 그 뭐 과부가 무슨 뭐 돈이 많으면 돈이라도 좀 <laughs> 재판관에게 갖다 줘서 뇌물도 주, 주, 주겠지만 뭐 돈도 없겠다, 백도 없겠다, 힘도 없겠다. 그러니까는 그저 매달리는 게 재판관밖에 없는 거예요. 그 재판관에게 노상 가서 좀 이 문제를 좀 풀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사 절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지라 풀어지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니라. 지금 비유로서 말씀하는 거죠. 이 재판관이 있다가 이 과부가 자주 가서 사정을 하니까 귀찮은 겁니다. 좀 안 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와서 계속 조르면요, 그거 참 번거롭습니다. 아니 안 돼. 그 문제는 내가 해줄 수 없어. 근데 또 오는 거야. 아, 또 와서 또 사정을 하면 아이 그거는 안 된다 그러는데 갔다가 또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재판관이 아주 번거로워 죽겠는 거야. 그러다 결국은 이 재판관이 아주 번거롭고 귀찮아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줬다. 지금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육 절 보니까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으라. 그래, 불의한 재판관이 그 억울한 사정을 가진 과부가 자주 갔더니 귀찮아서 결국은 해결해 주었는데 이 불의한 재판관이 말한 것을 들어봐라. 그 얘기인 겁니다. 칠 절 하물며 하나님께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예수님이 이제 결론을 내는 겁니다. 그런 비유를 들고 어떤 결론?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이 얘기는 곧 기도하다가 낙심할까봐 이런 비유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누가 한 거죠? 예수님이. 여러분, 주님이 하신 말씀은 그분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분이 구하라 그랬으면 구하라고 하신 분이 해결해 주는 겁니다. 주는 겁니다.
아멘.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구하면 그분이 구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분이 여러분 해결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여기 오늘 말씀에 그랬어요. 항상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는 어느 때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간절하면 항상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언젠간 해결해 준다고 하는 믿음이 있으니까 낙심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 하나님이 해결해 줄 거야. 하나님 내 기도를 들을 거야.
아멘.
응답하실 거야.
아멘.
믿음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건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비유로서 기도하다가 낙심할까봐 비유로서 아주 적절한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낙심하지 마. 계속 기도해. 항상 기도해. 그러면은 머지않아 하나님께서 그 원한을 풀어줄게 라고 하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기도하다가 때로는 낙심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내 기도를 들으시나? 어? 여러분, 기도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싶지도 않고 이제는 그 일에 대해서 기대를 갖지 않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가장 이 안 좋은 게 뭐냐면 낙심하고 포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고 기도한 사람을 하나님이 그만해, 오지마, 안 되라고 한 성경 구절은 한 군데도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 한번 찾아서 저한테 가져와요. 부르짖는데 기도를 안 들었다. 항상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 안 했다. 성경에는 한 군데도 없어요. 여러분, 그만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정을 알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긍휼히 여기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좋으신 신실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께 그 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십 절 다시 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여러분, 저도 이제 기도 생활을 해보지만 어떨 때는요, 좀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좀 처지고 좀 이렇게 좀 시들시들한 때가 있습니다. 사람인지라. 여러분, 그럴 때마다 여러분, 그걸 치고 나가서 이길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신앙생활은 그런 때로는 낙심이 들고 약해질 때 그걸 치고 올라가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새로운 힘도 주고 새로운 능력도 주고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보면 고비고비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고비를 넘어가면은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요. 신앙의 대부분 모든 문제는 고비가 항상 있어요. 하, 진짜 어떻게 할 수 없는, 내가 이래도 기도해야 되나? 내가 그래도 믿어야 되나? 그리고 딴 생각하고 딴짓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를 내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가면은 더 좋은 일을 주님께서 이루시고 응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대로, 주님 말씀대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원한과 여러분의 기도를 그 주님이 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기 오늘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이 부르짖는다고 하는 건, 여러분, 저는 어떨 때 유튜브에 어떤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하더라고.
아멘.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 잘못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애타는데 왜 안 부르짖습니까? 내가 죽겠는데. 시편에 보면은 다윗은 거의 다 부르짖었다고, 부르짖는 기도를 합니다. 그냥 기도했다고 하는 소리가 시편에는 없어요. 다윗은 간절하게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이라는 건 우리의 표현인 겁니다. 우리가 부르짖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 그 믿음의 표현에 대해서 하나님은 거기서 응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은 믿음의 표시고, 어? 우리가 또한 때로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부르짖는 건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표현이고 나중에는 응답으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런 기계적인 관계가 아닌 겁니다. 주님의 선인격을 가지고 우리가 슬픔은 슬픔을 하나님은 함께 느끼고, 기쁨은 함께 기쁨을 느끼고, 고통을 느끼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 전 인격을 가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면 좋은 날이 돌아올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기도하다가 우리가 낙심하기도 하고 이 일이 이루어질까 하고 아버지 물러나기도 하고 더 나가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오늘 주신 주님의 하신 말씀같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부르심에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